안녕하세요. 민트초코아이스 민트예요.
안녕하세요. 율르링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같이 찍는데요, 영상을. 이번에는 한번 게임으로 또 돌아왔어요. 저번에 율레님 채널에서 바로 클레오파트라 게임.
무슨 게임인가요?
아시나요, 여러분들?
전 몰라요.
자, 그게 여러분들 그 도레미 이렇게 음을 높여서 잘 할 수 있나요?
음, 저는 못해요.
율르링님은요? 못해요? 어, 저도 잘은 못하는데 그래도 조금 할 수 있겠죠, 우리가?
할 순 있겠죠.
네, 그럼 이게 가사가 이거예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해보세요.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외웠죠?
네.
지금은 그거를 엄청 낮게 해가지고 가위바위보로 한번 정하, 정해볼게요.
자, 가위, 야, 안 나와.
가위바
멀리서 해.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저부터 할게요.
그럼 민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게요. 엄청 낮게 하겠습니다. 안녕, 클레오파트라.
첫 번째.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어, 잠깐만요.
안녕, 클, 안, 아.
제가, 아, 잠깐만요. 아니, 괜찮아요. 이거 연습 게임이었고요. 다시 할게요.
자, 가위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손, 다시. 시, 시, 시작.
아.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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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민트 어떡해.
아, 이게 지금 제가 지금 틀릴까, 그죠? 그래서 제가 좀 더 못 놓쳤죠?
자, 그럼 저부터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일단 1대 0이죠?
네.
율르랭님 씨가 진짜.
제가 1, 제, 어, 민트, 민트 부분이면 이렇게, 제 부분이면 이렇게 할게요.
진짜 완전 웃겨보죠. 표정 보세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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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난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민트, 벌써부터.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민트 어떡해. 가는 포테이토 칩.
아, 율르링 씨 졌습니다. 말 안 나와요. 아, 저게 말 안 나와요. 아, 이미 졌어요. 1대1.
자, 그러면 네.
마지막 판이죠?
그러면 그럼 높은 거부터 시작해 볼까요?
진짜.
이번엔
아니요? 아, 그래, 높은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낮아집시다, 그럼. 자, 다시.
누구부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 시, 시, 시작. 안녕, 클레오파트라.
왜 그러십니까, 저기요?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다시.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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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아, 이거 지금 비교가 되는데, 이거, 이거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 나랑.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죄송합니다. 안녕, 그래.
이제 표시 안 할게요.
안녕. 어, 이거 아닌데, 이것도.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아니야, 이거 탈락이죠, 이거는. 아이고, 너, 너 났구나. 어. 이거 잘하지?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어, 치는 거 안 되는데, 이거. 클레오파트라.
야, 그건 목소리가 작은 거지.
아, 그 제가 졌습니다. <laughs> 2대1로 제가 패배죠. 벌칙 있나요?
벌칙은
뭡니까?
음 지금 민트님이 졌으니까 민트가 졌으니까 음 다음 영상 저를 하면 떠오르는 것을 주제로 액계나 철화 따기 어때요?
아, 네, 근데 찾았던 재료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화 따든 액계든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